눈이 와서 어떻게 됐다고요? 응? <laughs> 왜 이렇게 찍을 때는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?
응.
아까 눈이 와서 어떻게 했어요? 유모차에도 눈이 많이 왔어요?
응.
그래서 어떻게 했어요? 앞이 잘 보였어요? 잘 안 보였어요?
보여줘요.
잘 보였어요? 눈이 많이 오는 게 보였어요?
눈이 많이 얻어도 맞아도 눈 삶이 돼줘요.
응. 누가 눈사람이 됐어요?
엄마가
아, 엄마가 눈사람이 됐죠? <laughs>
뭘 까먹어요.
그래서 머리 감았어요. 맞아요. 눈이 엄마 머리 위에 하얗게 앉았어요. 엄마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. 엄마도 거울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.
제곱도 딱, 딱, 딱 이어야 돼요.
재유도 보고 깜짝 놀랐어요.
응.
음. 닦아주지 그랬어요. 재유가 정말 깜짝 놀란 표정이었어요.
딱 안 둬도요.
왜 안 닦아줬어요?
눈이, 눈이 무거, 무다고 봐.
아, 재유 손에 묻을까봐?
응, 무들.
아니, 엄마가 묻는 건 괜찮아요?
응. 응.
눈이 그렇게 많이 오는 줄 모르고 마트 가자고 했지요. 마트 못 간 거 이해해요?
응?
응.
할매, 눈이 아주 많이 어때? 많이 가자.
눈 많이 올 때 마트 가자고요?
응?